<laughs> 사고 쳤대요. 저는 빨간 머리를 하면 에리얼이 될 줄 알았는데요. 에리얼은 무슨 그냥 에라이다 에라이. 아, 빨간색 염색 왜 했냐고! 영상은 그래도 좀 갈색빛이라 괜찮은데 실제로 보면 그냥 진짜 쿨한 체리 레드. 왜 이렇게 안 잡혀? 어, 이런 색? 지금 요, 요런, 요런, 요쪽 부위? 요런 색? 왜 그랬을까? 그냥 빨간 그 잡채. 미쳐버리겠다. 나는 왜 느존녀가 될 수 없는 것인가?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다면 얼마 정도에 살 수 있을까요? 돌아가고 싶다. <laughs> 미치겠네. 신주쿠 공원 안에 있는 스타벅스. 좋은데? 분위기 오지는데? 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약간 레드 염색에 맞게 화장도 바꾸고 고데기도 예쁘게 하니까 좀 괜찮은걸? 어제 좀 우울했는데 나쁘지 않을지도. 하루에도 이렇게 마음이 수십 번씩 바뀌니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근데 막 평생 할 정도로 마음에 들진 않다. 그러니까 레드가 내 찰떡 컬러는 아니었다.
아카.
음, 신발. 오늘은 저랑 쿠사츠 온천 같이 갔던 일본인 언니 자취방에 가서 언니가 제 생일상을 차려준다고 해서 직접 함버거 스테이크를 요리해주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가서 그거 먹을 거예요. 저는 언니 생일에 제 집에 초대해서 김밥이랑 치즈 닭갈비 해줬고, 이번엔 반대로 제가 생일이라서 언니가 일본식 가정요리 함버거 스테이크를 만들어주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언니는 요리를 잘 해먹지 않는 사람이라 상당히 불안합니다. <laughs> 잘하겠지 뭐. 앞머리 입, 없, 없는 게 낫다. 있으면 약간 답답해 보이죠? 그러니까 스즈 언니가 생일 선물로 준 약간 고급 브러쉬인데 이거 너무 좋아요. 잘 빗김. 브랜드가 여기 뭐야? 마이크야 뭐야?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 음, 맘에 드는데? 날 화나게 해.
아이 정말 왜 안 붙냐고!
진짜 차이 쩐다. 눈썹 안 붙인대? 붙인대. 눈이 두 배가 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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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 두. 아, 개화나네.
근데 더운데 예뻐서 또 괜찮은 거 뭔지 아시죠? 이, 이 풍경이 그냥 여름이랑 지금 너무 잘 어울려. 예쁘다. 수지 언니 만나서 언니 집에 가는 길, 가는 길에 써리원이랑 과자 사서 갑니다. 네, 칼디모 있다. 아, 덥네. 써. 아, 불량식품 같은 거고. 대박. 일본의 배스킨라빈스 탐방. <laughs> 짠. 한국이랑 맛 다 다른 거 알죠?
맛이 전부 다릅니다. 何が食べたい？ブルーベリーパンナコッタ。
うん。
あ、ブルーベリーパンナコッタ。
これでしょ。
そうそうそう、私が食べたいの。何がしよ
これは、い一種類しかできない。
う。これ？
うん。
あ、진짜？
うん。
ど、どう、どうすればいいの？
から、
あ、これにしようかな。スモールよんことかろっこと。
いいよ。
あ、そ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あ。へへへ。うん。
うん。
韓国と、
あ、でも、こっちの方が安いんじゃない？
あ、歩きながら食べる？うん、韓国と同じの味だ。これ。
こうしよう。
これはさんこ。
これさんこ。これもろくじゅうえんだよ。
나 이거. 언니 뭐 이거? 이걸, 이걸로 하자.
えじゃあさんこにし て、
さんこ. 응. 아, 트리플 커프네.
うん、カップにして。
응. 나는 피카츄 트로피컬 소다. 어, 이건 한국에 있는 거고. これも期間限定だ。マスケットバスケット。ロッキーロード。 팥빙슈. 아, 이거 인기 넘버원이네. 이거 먹어봐야겠다.
これは可愛いんじゃな
와, 귀여워. かわいい。これめっちゃかわいいんだ。え？ 이거 너무 예쁜데? 디자인 잘했다.
い？でも韓国の方が可愛い。
짠! どうぞ。
買ってもらった。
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あ、왜逃げるんだよ。 <laughs> イェーイ。いただきます。 네. <laughs> 메로나가 아니고 메론바 뭔데? 아이씨. 아, これも、あ、これないんだ。韓国ないんだ。 그거 아니네. 찰옥수수 아니네. 아니, 짤이야 다.
これある。
이거 あるけどみ、偽物、偽物、本物じゃない。
偽物。
폴라포 아니잖아. 이게 요즘 인기 많던데. 근데 이거 한국에 없어. 아, 있나?
そしたら載せて。
대박. 거실. 아, 우리나라랑 비슷하다, 여기는. 에, 다 미닫이네.
見て。
何？あ、ひょ、これ、美味しい。あ、ミクスメキシ。なんでここにいる、あるの、これ。 <laughs>
取らないにしようか。
<laughs> 오, 키친, 키친. 오. 와, 나도 이런 거, 이런 거 갖고 싶어. 私の家で. 다韓国戻ったら絶対買うよ。
買いたい。
응, 이쁘다. 아, 잘해놓고 사네. 에, 어때 알아요? 어찌? 見てもいい? 따라라라라. 우와! <laughs> 日本の家だ。確かにこれは. 우와. 이게 일본 집이죠, 여러분. 대박, 대박. 이거 독립세면대. 가가메 토르까라. <laughs> 니게르타. 우와. 오오오, 오후로, 오후로. 대박. 이거지. 이게 일본 집이지.
でも一人暮らしだとさ、それくらいだよ。
응. 여기 화장실 따로 있고. 아, 대박, 대박, 대박.
なんか、トイレットペーパー。
난다 그래. <laughs> 그래, 이거, 이거, 이거. これ韓国で絶対ないでしょ? 그래.
あー、これえ、そうかも。
手洗い、手洗うの。うん、そう、ない。
ないかも。
全然ない。へへへ。わあ、アニメ見たい。 과자 먹으면서 넷플릭스 보기. 그리고 일본인과 한국인 국룰. 소파에 안 앉고 바닥에 앉아서 등기대기. <laughs> 똑같아, 똑같아. 언니, ここで見てるの私?
そうだよ。
아, 恥ずかしいわ。でかすぎ。でかすぎじゃん。 대박. 와, でかすぎ。 어, 재밌다.
梅味のお菓子。
じゃがいも
じゃがいもじゃない。
おせんべい。
うん。
음, 오, いいじゃん。
だって小麦入ってない。
아, 칼로리 괜찮네. 梅干し맛. 응, 美味しい匂い。食べみます。 언니 많이 먹어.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이렇게.
どうやって洗濯するんだろうね。
이거 비슷한 과자 이름 뭐였죠? 알려주세요, 댓글에. 이렇게 큰 봉지에 든 건데. 막, 유, 유과 이런, 아, 유과 아니야. 뭐, 유, 아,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 하여튼 이거 알죠? 언니 집 너무 좋다. 진짜 너무 편하고 자주 놀러 와야겠어. え、ここで見てるからマジでアニメ見たい。この辺。
本当だ。
うん。
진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난데 알아, 나. <laughs> 이 부분 진짜 애니메이션 같다고. 이거 특유의 그 집이 있어요. 일본 집. 이렇게 주방 이렇게 요만큼 뚫리고 여기에 식탁 딱 놓고. 완전 애니메이션 집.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합니다.
何の歌？
おじさんの歌。韓国のおじさんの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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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なんか、なんか作った。 <laughs> 뭔가 만들었어. 맛있는 냄새 장난 아닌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주짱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와!
おめでとう축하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너무 예쁘다. 아, 소원 빌어야겠다.
와. かわいい。うん。ふうするふうするまだしない。
願い事ね、祈りして。
はい。して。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
え、一階に消し、消しますか？
ー。一回に消しとこっか。うーわー、おめでとう。
わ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최고 최고。うん、閉めてもいいよ。後で食べようか。ご飯食べて。 와, 대박. 에, 언니 料理上手。
ちなみにろうそくまだあるから、もう一回つけて写真撮りたかったら、そう、写真用撮りたかったらまだできる。
いや、もう一回アンコールする。
あ、いいんですよね。
いいです。
はい。
うん。
진짜 맛있다.
うん。
단면.
ちゃんとリアに報告。
마이 언니가 주셨다.
うん。
<laughs> お土産。
お土産。
잘 먹겠습니다.
うん。食べてね。
우와. いい感じ。
うわ、
おー、え、結構真っ暗じゃん。
おお、何も、何も見えない。
結構暗い。
おお。
じゃあこっち消そう。
<laughs> ライトでか。
はい。
와. 음? 재밌다.
おめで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いしそう。もう
내가 아는 사람들이 모두 모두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제발, 제발
おー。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神様。 <laughs>
頼むよ、神様。
そうです。
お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わー。
わー、完璧。
暗っ。
おお。
휴게 시간.
고마워. 아자, 아자. 뭐, 약간 인형인가? 아니, 근데 왜냐면 내가 전혀 상상이 안 가는 이유가 뭐냐면 나 요즘 갖고 싶은 게 없어.
그래서 너가 갖고 싶은 게 없어 보이고 딱히 너가 엄청 좋아하는 것도 없으니까 그냥 내가 갖고 싶던 거 샀어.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 남이 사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내 돈으로 안 살 것 같은 거야. 일본 추억 맞아 맞아. 아니 그래서 한국 가져가서도 쓰라고 스탠드로 샀어.
한국인 솔직히 걸기가 좀 애매하다.
미쳤다.
아니 이거 <laughs> 대박이다. 이게 테이, 테이블 그냥 다 차지 오지는데?
야, 이 컵과 비교하고 싶어.
제 손바닥이 이만합니다.
그냥 노랑통닭 한 마리.
오늘따라 별로 안 많아. 와.
우리가 배고파서 그런가? 그냥 노랑통닭 한 마리.
근데 이게 조각이 커.
잘 먹겠습니다.
나도 나도 나도. 이거 다 먹고 케이크
케이크 먹고 우리 너무 멋져.
감자 모찌까지 먹고.
뭐야, 왜 이렇게 매워? 야! 통삼겹. 맛있겠잖아. 그. 이렇게 소금. 오늘의 주인공. 이오이.
는 양파. 통마늘 뿅뿅뿅. 네, 고추. 됐으면.
와, 맛있다. 이거 야들야들한 거 봐. 미쳤다. 짠! 이거거든. 따끈따끈 쌀밥, 김치찜, 김, 침착맨 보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음, 음, 미쳤다. 와, 그냥 쫙 찢어져. 미쳤다. 왜 야들야들 끝판왕. 미쳤다. 이렇게 싸서 딱 먹으면 음! 뭐야! 음! 음! 부드러운데? 음! 씹는 맛도 있고 퍼펙트. 김치. 미쳤다. 미쳤다. 이거 어떻게 참아? 미쳤다. 왕 맛있겠잖아. 미쳤다. 음! 음! 이거다. 음! 와, 이거 대박이잖아. 와, 이거는 한 입에. 음! 음! 와, 대창 먹는 줄 알았어. 진짜 너무 맛있다. 삼합, 두부. 와. 음!
뒤집어지게 먹고 건, 걷기 운동 다음. 수박을 넣어줍니다. 하나 먹고. 음. 어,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제로 젤리. 하지만 탄수화물은 육 그램 들어가 있어서 살이 안 찌는 건 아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젤리 표 넣고 숟가락으로 으깨줍니다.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제로 음료수인데 이게 이 저는 이게 유즈맛, 레몬맛, 일반 라무네 맛, 이 밀키스 맛 있는데 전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관광주. 그래서 이것도 넣어줄게요.
하나, 둘, 세 개 넣겠습니다. 짠! 맛있겠죠? 저칼로리 화채. 맛있게 먹겠습니다. 화면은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냐요? 실물은 진짜 이쁜데. 냠!